안녕하세요, 건브이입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유월 일일이 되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벌써 이 년이 되네요. 오늘은 스타벅스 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스타벅스 스테크라고 하죠. 스타벅스도 충분히 재테크가 가능합니다. 스타벅스 다닌 지 십 년이 됐고 한 사 년 동안은 정말 미쳐 있어가지고 온갖 이벤트 다 참여하고 온갖 음료들 다 사먹고 그래 왔었는데 올해부터는 거의 사먹지 않고 다 팔고 있어요. 오로지 돈 모으는 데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기억해왔던 기능들 따로 정리를 안 해가지고 기억나는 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맨 먼저 마이 스타벅스 리워드라는 게 있어요. 일명 스타벅스 잘 모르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별적립이라는 게 있죠. 이 별적립은 예전에는 스타벅스 카드로, 이 스타벅스 카드는 티머니랑 똑같습니다. 현금 선불 충전 카드고요. 최소 금액이 오천 원이고 카드마다 다르지만 최소 금액이 만 원, 오만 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이렇게 실제 존재하지 않는 이런 카드들은, 앱상에 존재하는 카드들은 그냥 오천 원 뭐 이렇게 충전할 수 있고, 그 이후부터는 재충전 시에는 만 원 단위로만 충전이 가능해요. 승머니를 쓴다든지 뭐 카드 결제를 한다든지 포인트 사용을 한다든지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이 충전된 금액을 어떤 방식으로든 복합 결제를 하기 앞서서 최소 금액이 팔백 원이었는데 천 원으로 올랐어요. 그게 올해 이월이었을 거예요. 맨 처음에 이 천 원만 스타벅스 카드로 천 원 결제할게요 이렇게 말을 하고 나머지 차액을 뭐 카드를 쓰든 기프티콘을 쓰든 어떻게 해서든 결제를 하면 별이 적립이 돼요. 그거를 방문별이라고 합니다. 이 방문별은 다음 음료를 결제할 때까지는 삼 분이라는 제한이 걸려요. 삼 분 뒤에 주문을 해야 또 다시 방문별이 적용이 됩니다. 물론 천 원을 써야 되죠. 하지만 이 방문별을 천 원을 안 쓰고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잔액 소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뭐 육백 원, 이백칠십 원, 뭐 백 원, 백육십 원 이렇게 있는데 이 금액을 잔액 소진을 하게 되면 백 원만 결제했더라도 방문별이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겹치는 거는 에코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개인컵 사용하고 에코별 받아가세요 라고 돼 있는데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컵을 썼을 때 삼백 원 할인이냐 에코별을 받느냐, 이 방문별에다가 에코별을 더하면 음료 한 잔에 두 개의 별을 얻을 수가 있어요. 삼백 원 할인을 받으면 별 한 개겠죠. 방문별 적립 안 하면은 그냥 삼백 원 할인을 받는 거고요. 그래서 잔액 소진을 하면은 프리 엑스트라라는 게 음료에 추가하는 그 요소를 육백 원을 내야 되는 게 무료가 되는데, 이 잔액 소진과 에코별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카드 첫 번째 결제하는 이 카드의 금액이 최소가 천 원이 된 상태에서 잔액 소진을 해야만이 그 엑스트라가 무료가 됩니다. 이거 몰라서 저번에 완전 생쇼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불과 한 삼 주 전입니다, 그게. 아무튼 그렇고요. 뭐 프리 엑스트라 필요 없다 그러면은 뭐 잔액 소진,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결제 쭉쭉 하면 됩니다. 내가 어떤 음료를 어떻게 결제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사이렌 오더 결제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맨 처음에 이 음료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저는 무조건 에코벨을 적립하는 편이다 보니까 개인컵을 누르고요. 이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 기프트 쿠폰을 선물할 때도 개인컵 눌러놓고 선물을 하면은 이게 그대로 적용이 돼요. 이게 되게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즈는 정하면 되고, tall, grande, venti가 있는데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거는 그란데입니다. 이거는 따로 뭐 설명되어 있는 글들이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이제 퍼스널 옵션 들어가면은 아까 말했던 엑스트라 추가가 있는데 여기에서 뭐 샷을 추가한다거나 이렇게 하셨을 때 이제 육백 원이 추가됐는데 아까 그 잔액 소진을 이용하면 이 육백 원이 무료가 된다는 얘기였어요. 원래는 스타벅스 카드로만 전액을 결제했을 때 무료가 되는 건데 잔액 소진이라는 기능이 하나가 들어가는 거죠. 뭐 이렇게 휘핑크림도 에스프레소 휘핑으로 바꿀 수 있고 양도 뭐 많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drizzle도 뭐 이렇게 추가할 때마다 이제 육백 원씩 천이백 원 들어갔죠. 이렇게 적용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도 되고요. 저는 보통 대면을 하면은 이런 추가 옵션들을 다 이해를 못하는 파트너님들이 있어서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큐알코드를 결제해요. 이렇게 선택해서 맨 밑에 가면은 큐알로 주문하기가 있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바코드가 생성되는데 이거를 큐알코드로 주문할게요 라고 말하고 이제 바코드를 찍으면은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이 주문이 그대로 들어가요. 뭐 샌드위치를 고르든 음료를 다섯 개를 고르든 열 개를 고르든 한꺼번에 선택한 만큼 알아서 주문이 들어갑니다. 되게 유용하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 실제 카드를 써야 된다거나 이런 특수한 경우일 때 사이렌 오더 같은 오프라인 사이렌 오더를 쓰는 셈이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그냥 사이렌 오더 쓰는 게 제일 편합니다. 이 사이렌 오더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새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사이렌 오더 들어갔을 때는 이제 중간에 보면은 기프트 선물하기, 기프티콘도 이제 사진을 추가하면은 알아서 적용이 돼요. 이게 정말 히든 기능인데 다른 어떤 어플에서도 볼 수 없는, 최근에 해피 오더가 그 기능을 따라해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해피 포인트의 해피 오더 이 두 가지만 기프티콘을 사진을 넣으면 알아서 적용되게끔 그렇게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잔액 소진 먼저 하고 기프티콘 쓰고 별적립도 하고, 통신사가 저는 에스케이라서 통신사 사이즈업 이런 것까지는 다른 통신사 거는 잘 모르겠네요. 현대카드 쓰시는 분들은 M포인트를 아실 거예요. 그 M포인트를 보면 이벤트가 있는데 H코인을 바꿔서 H코인 만원과 실제 만원을 같이 카드에 결제를 했을 때 카페라떼 한 잔을 무료로 줘요. 오늘이 화요일인데 이따가 저는 실물 카드를 충전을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실물 카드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이제 카드 들어가서 음 이렇게 뭐 일반 충전해도 되고, 이렇게 기프트 샵 들어가서 기프트 카드 들어간 다음에 뭐 예쁜 거 많잖아요. 잘 고르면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이거 보면 여기에만 있는 카드 모양도 있고요. 아마 이 카드는 여기에만 있는 거지 싶어요. 그래서 나에게 선물하기 한 다음에 다른 금액 누르고 이만 원을 충전할 거예요. 그래서 신용카드 누르고 결제하기 들어가서 이제 현대카드를 누르는 거죠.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차감된다고 써 있는데 H코인으로 미리 바꾸셔야 됩니다. H코인은 일 점 오 대 일이기 때문에 만 오천 M포인트가 만원의 H코인으로 바꿔야 돼요. 그 만원 H코인을 냅둔 상태에서 사용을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이만 원을 결제하면은 만 원은 H코인으로 무료로 결제가 되고 만 원치가 이제 실질적으로 결제가 돼서 이만 원이 충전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카페라떼 한 잔이 생겨요. 화요일마다 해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만 되고요. 요거는 현대카드 쓰시는 분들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가 있는데 이렇게 세트 메뉴 선물하면 한 만큼 이렇게 별이 쌓이는 이런 이벤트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최근에 지금 스타벅스 서머 레디백이 지금 난리가 났죠. 이 프리퀀시라는 게 있는데 무조건 음료를 주문했을 때만, 그러니까 파트너가 만들어주는 음료만 일반적으로 이 갈색이 채워집니다. 보통 우리는 갈색 아니면 하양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는 빨강이라고 부르고요. 미션이라고 부르고 일반이라고 부릅니다. 미션 같은 경우는 얼음이 들어간 blended나 프라푸치노 이런 음료들이 적용이 되고요. 아마 reserve 음료도 포함일 거예요. 이거 모아서 파시면 됩니다. 시세가 얘는 한 개 사천 원, 얘는 한 개 삼천 원인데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떨어질 겁니다. 나중에 지나면 이제 천오백 원, 천 원 이렇게 됩니다. 나중에는 뭐 끝물에는 공짜로 주죠. 이제 항상 초반에 다 팔아 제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기프티콘이 하나 생겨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먹었어요. 그럼 요거 하나 생기겠죠? 이 하나를 또 삼천 원에 파는 겁니다. 커피를 사고 마시면서도 돈을 또 버는, 이게 바로 스테크죠. 이런 프리퀀시 인기 있을 때 많이들 챙기시고요. 여기 What's New라는 곳에 들어가면은 이벤트들 매일매일 확인하면 좋습니다. 저는 이메일로도 날라오는데 이메일로 한번 보고 어플에서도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여기가 가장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늘 확인해주고, 이제 이 쿠폰에는 별 쿠폰과 텀쿠라는 게 있어요. 별 쿠폰 같은 경우는 별이 열두 개 모였을 때 공짜인데 되는 음료가 있고 안 되는 음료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사이즈가 이제 음료에 봤을 때 그랜드에만 있는 음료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reserve 음료 이런 것들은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데, 여기 결제할 때 보면은 기타 모바일 상품권 사용, 이게 기프티콘 등록을 해서 여기 상품권 가져오기 이걸로 쓸 수 있는 거고, 쿠폰 사용 들어갔을 때 별 쿠폰이 있는데 여기에 떠야만 별 쿠폰을 쓸 수 있는 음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톨 사이즈만 있다 이런 음료들은 절대 안 됩니다. 텀블러 쿠폰도 어떤 사이즈든 다 무료지만 reserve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이렇게 삼지창 누르면 여러 기능들이 있는데 내가 무슨 궁금한 게 있다, 그리고 불편한 사항이 있었다 그러면은 customer service가 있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서 고객의 소리를 등록하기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때도 있지만 바로바로 해결이 되고요. 그리고 매장에 사람이 너무 많고 이제 condiment bar가 음료 버리고 시럽 같은 거 넣고 하는 그 거기에 꽉 찼을 때 보통 쓰는데 스토어 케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등록하면은 또 파트너들이 보고 제깍제깍 움직여줍니다. 뭐 화장실에 누가 볼일 보고 물을 안 내렸다든지 막혔다든지 이럴 때도 써먹고요. 여기 설정 들어가면 이제 닉네임 설정하면은 이 닉네임으로 파트너들이 불러주고요. 개인컵 리워드 설정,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삼백 원 할인과 별 적립 이렇게 정해지는 거예요. 사이렌 오더 했을 때 알아서, 큐알코드 주문했을 때도 알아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 디티 패스는 자동차 타고 드라이브스루 들어가서 자동으로 결제할 차 번호를 등록하는 거예요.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처음 시작은 웰컴이고 다섯 개의 별을 모으면 그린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삼십 개 모으면은 골드가 되는데 삼십 개가 정말 많은 것 같지만 꾸준히 먹었다고 쳤을 때 아메리카노 열다섯 잔만 먹으면 삼십 개 채워지고요. 이벤트를 참여했을 때 경우에는 한 다섯 잔만 먹어도 삼십 개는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저도 뭐 많이 사 먹는 건 아닌데 이벤트만 참여하다 보니까 골드 레벨을 유지하려면 일 년에 오십 개의 별을 얻어야 되는데 오십 개쯤이야 금방 얻습니다. 일 년이 아니라 이게 아마 이 년씩 갱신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 년 안에 오십 개란 껌입니다, 껌. 이게 보면 뭐 생일 쿠폰도 주고 혜택이 많습니다. 옛날처럼 보고 쿠폰을 많이 준다거나 이런 혜택은 다 줄어들긴 했는데 별 적립이 에코별이 생기면서 모으기는 더 쉬워졌어요. 다른 커피점이랑 비교도 안 되는 혜택들이죠. 그래서 스타벅스가 한 지역에 막 세 개, 네 개 생기는 거예요. 그래도 자리가 없어서 바글바글하죠. 테이크아웃 하는 손님들이 많은데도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전화번호 등록하면 현금 영수증도 자동으로 되고요. 물론 일반 결제를 할 때는 모든 걸 다 직접 말하고 처리를 해야겠지만 웬만한 파트너분들은 다 일일이 물어봐 줍니다. 스타벅스 여기에 있는 기능들 하나도 안 쓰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는 이 e프리퀀시 하나만큼은 꼭 챙겨서 뭐 팔아먹든지 누굴 주든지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난리일까 하지 말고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더 벌자는 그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타벅스는 미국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미국 주식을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 지금까지 사십일 주를 모았고 어제 배당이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십육 점 팔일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한 주당 영 점 사일 달러 정도 들어오는데 분기당 이만큼 들어오니까 꽤 많이 들어오는 거죠. 세 달에 한 이만 원 정도 들어오는 돈인데 뭐 한 달에 한 잔 정도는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거죠. 이 정도 돈이면. 스타벅스 주주가 돼서 무료로 매일매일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그날까지, 뭐 그때까지 스타벅스가 망하지 않는 한 열심히 모아볼 생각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스타벅스 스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기프티콘 얻을 수 있는 이벤트는 정말 많습니다. 제가 앱테크를 시작한 것도 스타벅스 때문이었고, 커피도 한 잔도 못 마셨던 그 쓰디쓴 아메리카노를 매일매일 마셔도 안 이상할 정도로 만들어준 게 스타벅스 앱테크였습니다. 모든 이벤트의 원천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스타벅스라서 기프티콘 하나 얻으면은 한 삼천사백 원 정도 평균 네, 돈이 생깁니다. 많이 모아서 얼른 부자가 되도록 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